네, 안녕하십니까. 필리핀 농부입니다. 오늘은 여기가 이제 그 같은 동네에 농촌에 이제 서민들이 찾는 결혼식이 있다고 그래서 결혼식 옷 보러 온다고 그래서 제가 따라왔습니다. 이렇게 드레스, 그리고 이런 거는 이제 파티, 이거 파티복이라기보다 댄서들이 입는 옷이죠. 이런 거. 이렇게 저 안에서는 지금 옷을 계속 입어보고 사이즈 맞는 거를 고르고 있습니다. 사이즈가 안 맞으면 조금 수선도 해주고요. 동대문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쪽으로 가시면 일반 옷들, 일반인들, 여기는 다 지금 뭐 다 이런 파티 의상, 뭐 결혼 의상 이런 거고, 저쪽으로 가게 되면은 이제 동대문 시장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일반인들 옷 파는데, 그리고 여기는 이제 신발 파는 데인데 짝퉁인데 똑같습니다. 뭐 이렇게 나이키도 있고 아디다스도 있고 휠라도 있고, 그 여기로 이렇게 나오시면은 여기 이제 식, 식당이에요. 그냥 길거리 시장 안에 광장시장 같은 광장시장 같은 시장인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앉아서 먹는 겁니다. 이 옆에서 여기서 음식을 구매해서 사서 그냥 아무 데서 앉아서 드시면 돼요. 이거 필리핀 로컬 푸드. 여기서 식당이 쫙 있습니다. 굉장히 큰 거예요, 이 정도면은. 예. 그래서 쇼핑하고 여기서 밥 먹고, 진짜 서민들이 오는 시, 시장인데 뭐 백화점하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가격도 싸고, 근데 옷들이 대체적으로 이쁘지는 않아요. 저도 한번 티셔츠 하나 사려고 갔는데 가격은 뭐 티셔츠가 한 삼백 페소 그 정도니까 뭐 육천 원, 육천, 육천삼백 원 요 정도고, 지금 다시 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저랑 친한 친구입니다. 끄렉끄렉이라고. 저 옷을 계속 바꿔 입어보는데 저 친구가 이제 삼 일 뒤에 결혼합니다. 예. 이렇게 참 이게 지금 <laughs> 이게 자꾸 눈에 들어오는데, <laughs> 저기 이거는 완전히 뭐 댄서들이 입는 옷이죠. 예. 그리고 옷들이 컬러가 굉장히 좀 유치하다고 그래야 되나? 유치찬란합니다, 컬러들이. 근데 뭐 필리핀 스타일이니까 어, 다 어쩔 수 없죠. 결혼식 때 보시면 옷들은 이제 입은 거 보면은 컬러들이 너무 원색적이고 좀 그렇죠. 여기 보시면, 여기 보시면 일반 이제 티셔츠 이런 거 파는 거, 휠라도 있고 짝퉁을 그냥 막 걸어놓고 팝니다. 여기는 뭐 아무 이상이 없어요. 폴로도 있고 보시면 여기 이제 농구복 이렇게 동대문 시장하고 똑같습니다, 우리나라. 근데 우리나라 옛날에, 지금은 안 되지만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뭐 짝퉁 많이 걸어놓고 팔았어요. 지금 뭐 어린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저희 또래들은 동대문 시장 가서 짝퉁 사러 많이 갔죠. 근데 지금은 이제 법적으로 걸리죠. 예. 지금 이제 운전하면서 찍고 있는데 이 앞에 보이시는 오토바이 있죠? 이게 이제 필리핀 대중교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게 tricycle이라는 건데 뭐 거리마다 금액은 좀씩 틀린데 한 삼십 분 거리 그 정도 보통 한 이천 원, 이천 원 정도, 백 페소. 또 가까운 거리는 뭐 천 원, 오백 원에도 가고요. 근데 뭐 가정집에 하나씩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. 꼭 이렇게 뭐 택시처럼 뭐 장사를 안 해도 그냥 가족들 어디 타고 갈 때도 편하고, 뭐 옆에 보면 옛날에 뭐 독일군 오토바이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옆에다 짐도 싣고 그러고 다니는 건데, 지금 차가 필리핀은 뭐 마닐라는 말할 것도 없고요. 각 뭐 도시마다 다 이렇게 막혀요. 지금 오토바이 보시면 알겠지만 엄청 많죠. 지금 현재 뭐 필리핀 시간으로 다섯 시인데 아직 퇴근 시간 전인데도 이렇게 막혀요. 여섯 시 정도 되면은 엄청나게 막히죠. 그리고 가시다 보면 여기 옆에 이쪽 보시면은 이제 상가들이 쭉 있는데, 여기 뭐 식재료 같은 거 파는데 여기 쌀도 팔죠. 쌀. 쌀 파는지. 여기 앞으로 다시 보시면은 이게 편도 일 차선 길인데 필리핀은 거의 다 이 외곽 길이 편도 일 차선 길이라고 보시면 돼요. 이 차선 길은 뭐 내비게이션에도 하이웨이라고 나오는데 뭐 고속 국도죠, 국도 따지면. 근데 이 차선 길은 거의 없어요. 그러니까 도로가 아직 뭐 미개발 지역이라서 그런지, 아니 개발된 지역도 도로 자체가 시내 빼고는 다 거의 편도 일 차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 이제 바베큐 집이 지났네요. 그걸 찍었어야 되는데. 이 앞에 보시는 차가 이제 지프니라는 거예요. 지프니. 이 옆에도 지나가죠, 지프니. 이게 뭐냐면 사람들 타고 그냥 버스예요, 버스. 뒤로 탔다가 내리고. 십오 페소인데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은 이백 원에 한 삼백 원 정도 되네요. 삼백 원, 삼백삼십 원, 삼백이십 원 정도. 근데 뭐 거리 상관없이 버스랑 똑같아요. 그냥 똑같은 금액 냈고 타고 내가 내릴 때 내린다고 그러면 세워주고. 근데 타는 데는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. 근데 아무 데서나 막 타는 게 아니고 조금 정해져 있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뭐 신호가 없어요. 지금 보시다시피 큰 뭐 사거리나 뭐 이런 데 가끔 하나씩 있고 쭉 그냥 가는 거예요. 사람 보행자 신호도 없고, 보시면 횡단보도가 한 번도 안 나올 거예요. 사람 건너는 건 그냥 손 들고 그냥 건너면 돼요. 그리고 유턴도 그냥 내가 편한 데서 유턴 해버리면 되고, 자, 저기 중앙선이 실선인데, 중앙선이 실선인데도 그냥 그냥 좌회전 하고 싶으면 좌회전 하고 마음대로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는 운전 못 하시는 뭐 우리나라 김여사분들 오시면은 큰일 납니다. 큰일 나고, 끼어들기 그냥 바짝바짝 붙어서 안 비켜줘요. 그냥 서로 빨리 가려고 양보라는 게 없어요 여기는. 그러니까 먼저 머리 밀고 들어가는 게 임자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가끔 이제 너무 막히는 도로에서 손 한번 들어주면 서, 서주죠. 웬만하면 서주는 사람이 많죠. 근데 안 쓰는 사람도 많습니다. 우리나라 손 들면은 거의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쓰잖아요. 여기는 안 씁니다. 그냥, 그냥 갑니다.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느린 차가 있으면은 이게 이제 좀 위험한데 다들 그렇게 합니다. 중앙선 넘어서 추월을 해요. 그리고 굉장히 위험해요. 그래서 필리핀에 사고 나, 나면은 죽는 사람도 많고, 또 중앙선 사고 그냥 정면으로 그냥 받아버리는 거예요. 그리고 주유소인데 지금 금액 보시면은 여기가 좀 싼 주유소인데 뭐 디젤 뭐 삼십팔 써 있는데 삼십팔이면은 어 육천 원, 한 팔천 원 정도 되네요. 팔천 원. 십에 이십, 육천 원. 네, 한 팔천 원 정도 되는데 우리나라가 지금 아마 한 천삼백 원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팔천 원. 그러니까 한 삼분의 이 가격 정도 보시면 돼요. 기름은. 뭐 휘발유나 디젤이나 똑같고. 지금 요렇게 저기 추월하죠, 오토바이도. 근데 이, 원래는 이 사이드로는 추월을 잘 안 하는데 저 이 앞에 이렇게 늦게 가는 차 있으면 이렇게 사이드로도, 사이드는 이제 사람들이 걸어 다니니까 좀 위험해서 추월을 안 합니다. 중앙선 넘어서 추월을 하죠, 대체적으로. 저렇게 오토바이도 지금 중앙선 넘어서 가죠. 굉장히 위험합니다. 앞에 지금 저 차가 바로 여기 지나가고 있어요.
이렇게 위험하게 운전을 하는데 저 처음에 와서 깜짝 놀랐는데 지금 익숙해져서 저도 뭐 막 중앙선 넘어서 가고 그럽니다. 그냥 이렇게 뭐 경찰도 있습니다. 경찰을 근데 잡지도 않아요. 이런 거는 의례적으로 다 하니까. 근데 신호위반, 횡단, 신호 있는 데서 신호위반 같은 거는 철저하게 잡습니다. 조심하셔야 되고, 그리고 tricycle은 보시면 여기 앞에 오토바이, 싱글 오토바이 타는 사람들은 헬멧을 썼죠. 헬멧 안 쓰면 잡힙니다. 근데 이 tricycle 타시는 분들은 헬멧을 다 안 쓰죠. 이거는 또 안 잡습니다. 왠지 모르겠는데 tricycle은 헬멧을 안 쓰고, 여기 보시면 싱글은 다 헬멧을 쓰고 다 썼죠. 안 썼죠. 이런 식으로 운전을 하는데 이, 이 사람은 안 썼네요. 그냥 두 번 썼는데 저건 잡혀요, 경찰한테. 이거 다 썼잖아요. 우리나라도 가끔 뭐 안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 뭐 짜장면 배달하시는 분들이나 다 걸립니다. 근데 이상하게 똑같은 오토바이인데 tricycle은 안 써도, 헬멧을 안 써도 안 잡아요, 경찰이. 참, 그러니까 아직 필리핀에 적응 단계인데 아직까지 적응 안 되는 게 많은데 이제 뭐 웬만한 거는 다 필리핀 스타일로 그냥 갑니다. 그냥 느긋하게 막히면 막히나 보다. 저는 한국에 있을 때 차 엄청 막히면 좀 스트레스 받는 스타일이었어요. 근데 제가 필리핀 다니면서 그게 고쳐졌어요. 그게 막히면은 엄청나게 막 짜증나갖고 뭐 국도길로 간다든지 막 다른 길, 실시간 길을 찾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러지 않습니다. 그냥 막히면은 막히나 보다. 일부러 시간을 좀 넉넉히 갖고 나오는 거예요. 막힐 생각하고 또 천천히 라디오 들으면서 이제 릴렉스가 됐죠. 그 점 하나는 이제 배워갑니다, 필리핀에서. 예, 하늘 한번 더 보시고요. 이렇게 맑아요. 미세먼지 하나 없고. 예, 감사합니다. 필리핀 농부였습니다.